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방송 중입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네, 성북구 상월곡동 동아에코빌 26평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네.
향후 전망과 매도 시기도 궁금합니다.
네. 아버님 여기 얼마나 거주하셨어요?
한 10여 년 거주했습니다.
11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래 거주하셨고 앞으로의 전망 어떨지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뭐 이사 계획이 있으신 걸까요?
네. 네?
이사 계획이 있으세요? 그건 아니고.
아, 글쎄 한번 움직여볼까 생각합니다.
아, 분위기가 안 좋으면 딴 데로 가볼까 생각하시는 거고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성북구 상월곡동 저희 대표님 바꿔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얘는 그냥 솔직히 투자를 봤을 때는 답이 없는 물건이에요.
네.
이게 11년 살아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왜 이렇게 가격이 안 오르는지.
네.
그 옆에 동덕 동덕 여자대학교 그 넘어가면은 그 두산 아파트라고 있어요.
네. 네.
그것도 같은 모양이에요.
네.
거기에. 그리고 이제 얘 물건 바로 옆에 장위 뉴타운이 있는데 그 장위시장 중심으로 한 뉴타운은 많이 풀렸고 나머지 1구역부터 4구역 그쪽에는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런데 상월곡역 앞에 바로 옆에 그 신동아 아파트가 하나가 있고 기존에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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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길 건너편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 건너편에 그 옆에 신동아가 하나 있고 신동아 옆에 래미안이 하나가 있어요.
네.
그 위에 고가 북부 간선도로 옆에 있는 거.
네. 네.
걔네들은 왜 그렇게 가격이 안 오르는지 같은 맥락이에요.
네.
상월곡역은 6호선 상월곡역이라는 역 하나, 역세권, 옆에 있는 장위시장, 이 두 가지 이외에는 정말로 내세울 게 하나도 없어요.
네.
기반시설이든 학군이든 뭐든 뭐 아무것도 거기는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얘는 가면 갈수록 어려운 것이 이미 얘들은 중고층으로 다 지었어요. 그래서 재건축이 불가능해요.
네.
재건축은 무조건 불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얘가 20년, 30년, 40년 가면 갈수록 재건축이 불가능하니까 점점점 가면 갈수록 가격은 안 오르는 거예요.
네.
다른 거에 비해서.
네.
그래서 얘는 빠져나왔었어야 돼요.
네.
지금이라도 정리를 하시고 다른 쪽으로 빠져나온 계획을 꼭 세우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시겠죠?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그 매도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 얼른 빠져나오십사 말씀을 들어봤습니다.